자, 이번에는 다이와 부스에 왔어요. 다이와 부스에 오면은 뭐 여러 배스 로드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오는 스티즈 리얼 컨트롤 있죠. 지금 종필이 형이 가져갔는데 괜찮아요?
괜찮다? 아니, 얘가 너무 가느니까 얘가 좀 긴 것 같았는데 릴 껴보니까 괜찮네.
밸런스 나와요?
밸런스가 나오겠지 설마, 그지?
아, 그쵸. 네, 테스트 안 하고 그러지.
미안해, 내가 의심했어.
예.
우리 식구들을 의심했네.
네, 자, 리얼 컨트롤 61 라이트예요. 네, SV 모델이고 진짜 가벼워요. 57g짜리? 스타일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핸들 분리식이에요. 핸들 분리식. 리시트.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비싸다는 거. 핸들 분리식 투피스고 비싸다는 거. AGS 가이드에다가 디자인은 좋아요. 베이트 모델도 있을 텐데. 리얼 컨트롤 베이트 모델이 안 보이네. 이건 56. 아, 66UL. 66UL. 아, 잘 지내죠? 좋아요. 아, 예. 살도 많이 빠지고. 아, 아주 건강도 좋고, 이제, 예. 뭐 낚시 이제 시즌 됐으니까. 열심히 다녀야죠. 아, 좋네. SV. 다이와 로드들이 전체적으로 가벼운 대신에 엔드 그립이 짧아요. 사람마다 이제 취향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엔드 그립이 좀 짧습니다. 그런 거 말고 감안해서 사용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 요거 하나 눈여겨보고, 그 다음에 보통 그거 있잖아요. 그 에어리티가 새로 나오긴 했는데 사실 저는 에어리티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에어리티는 기존에 뭐 이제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에어리티가 지금 보면 자, 이렇게 소형.
떨어지더라도.
예, 안녕하세요. 네, 에어리티가 이렇게 나왔어요. 2000 SP, 각 사양별로 H, 2500S 이렇게 나왔는데, 네, 디자인적으로는 뭐 예전에 13 세르랑 조금 13 세르 스풀에 이게 조금 섞어놓은 그런 느낌이고, 64,000엔, 64만원이 좀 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류가 있는데 저는 그냥 차라리 뭐 루비아스급 사용해도 꽤 무난할 것 같아요. 이그지스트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로 다양한 게 있을 텐데 루어는 또 좀 이따가 한번 찾아볼게요.